이번 시간에는 MAX, MIN 함수와 LARGE, SMALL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MAX와 MIN 함수를 살펴보기 위해 예제 파일을 엽니다. 예제 파일은 동영상 소개 페이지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데이터 값 중에서 최고 판매량이나 최저 판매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MAX 함수와 MIN 함수를 이용합니다. MAX 함수는 인수 중에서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이고, MIN 함수는 인수 중에서 최소값을 구하는 함수입니다. 즉, 선택 범위 내에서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구하는 함수가 바로 MAX 함수와 MIN 함수입니다. 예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고 판매량을 구하기 위해 아이 파이브 셀을 선택합니다. 수식 탭, 함수 라이브러리 그룹에서 함수 더보기, 통계, MAX를 클릭합니다. 함수 인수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넘버 일에 다음과 같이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혹은 넘버 일, 입력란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 파이브 셀을 선택한 후 드래그하여 마지막 셀까지 모두 선택해줍니다. 함수 인수 대화 상자에 확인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셀의 최대값이 표시됩니다. 이번에는 최저 판매량을 구하기 위해 아이 육 셀을 선택합니다. 수식 탭, 함수 라이브러리 그룹에서 함수 더보기에서 통계, MIN을 클릭합니다. 함수 인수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넘버 일에 다음과 같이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또는 넘버 일 입력란이 선택된 상태에서 이 오 셀에서부터 이 사십사 셀을 드래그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 오 셀에서부터 이 사십사 셀의 판매량 중에서 최저 판매량이 구해집니다. 이번에는 LARGE, SMALL 함수로 두 번째 최고점과 최저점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판매량이나 최저 판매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MAX 함수와 MIN 함수를 이용하지만 K번째로 큰 판매량이나 K번째로 작은 판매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LARGE 함수와 SMALL 함수를 이용합니다. 예제 파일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아이 팔 셀을 선택하고 수식 탭, 함수 라이브러리 그룹에서 함수 더보기, 통계, LARGE를 클릭합니다.
함수 인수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array에 이오, 콜론, 이사십사를 입력합니다. 혹은 array 입력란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오 셀에서부터 이사십사 셀을 드래그하여 선택합니다. K 입력란을 선택한 후 숫자 일을 입력합니다. 이를 입력하면 두 번째로 큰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최고 판매량이 구해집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최저 판매량을 구하기 위해 아이 구 셀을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아이콘을 통해 수식을 구해보겠습니다. 함수 삽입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함수 마법사가 나타나면 함수 검색 입력란에 small을 입력한 후 검색을 클릭합니다. 검색된 small 함수를 선택합니다. 함수 인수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array에 이오, 콜론, 이사십사를 입력하고 K에 이를 입력합니다. K에 숫자 일을 입력하면 두 번째로 작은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MAX 함수와 MIN 함수가 최대값과 최소값은 찾을 수 있지만 두 번째 큰 값이나 세 번째 큰 값, 혹은 두 번째 작은 값이나 세 번째 작은 값은 찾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큰 값 혹은 작은 값을 찾을 수 있는 함수가 바로 LARGE 함수와 SMALL 함수입니다. 순서 함수로도 불리는 LARGE 함수와 SMALL 함수는 실무에서 많이 사용하는 함수로서 큰 값의 순서나 작은 값의 순서를 구하는데 가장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함수이자 MAX 함수와 MIN 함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함수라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MAX 함수와 MIN 함수, 그리고 LARGE 함수와 SMALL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